예, 한국교회법학회 회장으로 소개받았지만 저도 현직 목사입니다. 중앙대학교 지금 교수를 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렇게 목회자의 길을 걸어서 지금 중앙대학교 대학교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느냐? 뭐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지금 상황을 다 잘 아실 것입니다. 법은 재단에 들어올 수 없다. 다시 말하면 국가 권력은 교회를 통제하거나 간섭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헌법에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공무원이나 또는 기관들은 특정 종교를 지원하거나 또는 압박해서 안 됩니다. 우리 지금 좁은 집에 가 계시지만 이명박 대통령 시대 때 장로가 대통령이다 이래가지고 불교에서 편향된 이런 종교정책을 한다 해서 많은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국가기관은 절대 어느 교회 내부의 문제에 또 종교단체 내부에 간섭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법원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법원이 뭐 스스로 나서가지고 교회 문제에 개입하는 게 아니고, 문제는 교회 내에서 이렇게 분쟁이 생기고 분쟁 당사자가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오, 이렇게 법원에 소위 말하는 소송제기죠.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법원이 개입을 하게 되는데, 그래도 우리 헌법상 국가법원인 국가기관인 법원은 교회의 고유한 영역, 다시 말하면 교회가 어떤 믿음을 가지느냐, 어떻게 예배를 드리느냐, 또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나가는 행정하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개입할 수 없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예외적으로 네 가지 경우에 개입을 하게 됩니다. 첫째가 그 분쟁이 어떤 사회적인 권리 해결의 전제가 됐을 때, 두 번째, 그 교회 결정이 중대한 어떤 절차를 위반했을 때, 그 다음에 교회 결정이 누가 봐도 이것은 부당해서 도저히 정의관념에 비춰서 받아들일 수 없다. 네 번째가 교회 내에서 자율적 분쟁 해결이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랑의교회 사건, 뭐 우리 동서울노회 위임결의 무효 판결이죠. 이 내용은 뭐 잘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여기 지금 사랑의 교회는 어느 교단에 속해 있죠?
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에 속해 있고, 합동교단에는 수많은 노회가 있고 그 중에 동서울노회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합동교단에 속한 목사님들의 그 교회에 담임 목사가 되려면 교단 헌법이 정한 목사의 자격을 구비를 해야 됩니다. 목사 자격이 구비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이제 신규로 목사 되는 분이죠. 이런 분들은 이 합동교단은 직영총회 신학 총신대학에서 신대원을 3년을 졸업하고 그 다음에 1년간 이렇게 전임 전도사 사역을 한 다음에 목사 고시를 보고 안수를 봐서 하는, 이게 이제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또 하나는 이미 다른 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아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다 할 필요 없으니까 교단에서 실시하는 편목 과정을 거쳐서 강도사 인허를 받으면 목사가 됩니다. 문제는 이 사랑의 담임 목사님이 18년간인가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지금 이 합동교단에 속한 사랑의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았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목사로 청빙받기 위해서는 이 지교회, 즉 사랑의교회 교인들의 이 공동의회 결의를 거쳐서 청빙 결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청빙 승인 결의를 받아가지고 목사의 위임의 정권을 가지고 있는 노회가 위임 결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목사 자격이 없는 사람을 청빙했다. 그 다음에 목사 자격이 없는 사람을 위임 목사로 위임 결의했다. 그럼 왜 목사 자격이 없느냐? 이게 미국에서 목사 하시던 분이 지금 왔는데 총신대학에서 편목과정과 편입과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등법원까지는 뭐라고 했냐면 이분은 미국에서 목사를 하신 분이고 그래서 한국의 이 합동교단의 목사가 되기 위해서는 편목과정을 거치면 된다. 그래서 편목을 다 한 것으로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대법원 가서 뒤집어졌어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유는 교단 헌법에 목사 되는 두 가지 방법, 다시 말하면 신규 목사 되는 방법이 있고 아까 얘기한 대로 다른 교단 목사가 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사랑의 담임 목사님이 이 신규 편입 과정을 거쳤다. 그러려면 아까 얘기한 대로 그 편입 과정을 다 마친 다음에 목사 고시를 봐야 되고 목사 안수를 새로 받아야 됩니다. 근데 그것을 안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목사 자격이 없는 사람을 동서울노회에서 위임 목사로 이렇게 결정했기 때문에 이건 원천적으로 무효다. 이게 지난 4월 12일 날 대법원에서 내린 판결의 요지입니다. 그리고 그 판결이 그런 파기환송이라고 해서 이거는 고등법원이 잘못 판단했기 때문에 다시 판단해라 해서 아마 12월, 금년 12월, 작년 12월 15일에 고등법원이 다시 판결해서 똑같이 해서 지금 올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 판결이 나고 나서 4월 10일 나고 나서 일주일이 됐는데도 아무도 이 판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문제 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국민일보에다가 목사의 자격은 누가 정하는가 라는 칼럼을 실었습니다. 아마 오늘 제가 여기 불려온 것도 그것 때문이 <laughs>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거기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교회의 가장 핵심은 모르겠어요. 천주교 같은 데는 이게 제도가 움직인다니까 그 뭐 신부의 퍼센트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 개신교는 이 담임 목사 중심으로 움직이고 목사님의 영적 지도력에 의해서 교회가 죽고 살고 하는데, 다시 말하면 목사가 누구냐, 목사의 자격이 누구냐는 교회의 가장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국가법원에서 과연 판단할 수 있느냐, 이거는 분명한 종교의 침해다. 이런 이제 소신을 밝혀가지고 뭐 여러 부분에서 제가 뭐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뭐 사랑의 교회에서 무슨 뭐 받았느냐. 저는 <laughs> 밥 한 끼 얻어 먹은 적이 없습니다. <laughs> 자, 어쨌거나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우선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까 우리 권태진 목사님 기도의 힘을 강조하셨지만 지금 세상은 굉장히 복잡하고 그들은 정교합니다. 아까 우리가 싸울 대상이 누구라고요? 대한민국의 최고의 지성과 훈련을 거친 대법원 판사들입니다. 이들의 잘못을 지적하려면 무엇이 잘못됐는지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는 국가법원이 교회 분쟁에 개입할 수 있는 것은 교회 내에서 분쟁 해결이 불가능해야 됩니다. 제가 이 사랑의교회 사건 하기 전에 이게 똑같은 사건이 통합교단에도 있었어요. 어디라고 얘기해도 괜찮겠죠? 이 강북제일교회가 있는데 거기에도 이 목사님이 시무해서 5년인데 목사 자격이 없다.
교회 일부 교인들이 그렇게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이게 분쟁이 됐습니다. 그 통합교단은 목사 자격의 요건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장신대 신대원을 졸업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2년간 전임전도 사역을 해야 되는데, 그 강북제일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되어 온 분이 미국서 들어오셨는데 그냥 그 전도 사역을 그 찬양대 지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전임전도 사역을 한 것이냐 해서 거긴 평양노회죠. 평양노회 위임결의가 이건 목사 자격 없는 사람을 위임결의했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분들은 우리 사랑의교회보다 낫습니다. 이분들은 이 문제를 교단 총회재판국에다 소송을 제기했어요. 교단 중앙재판국에서 이걸 심사해 보니까 과연 그렇다. 이래가지고 평양노회 위임 결의는 무효다 하는 이제 재판을 하니까 그분들이 다시 이 재판은 무효다라는 것을 법원에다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근데 법원에서 이게 몇 년간 끌다가 마지막에 내린 판결이 이게 중요합니다. 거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교단은 그 존립 목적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교단 헌법을 제정, 개정, 해석하고 행정쟁송 등 교단 내 각종 분쟁을 처리하며 목사 등 교역자의 자격 요건을 정하며 소속 지교회를 지휘 감독하는 등의 기능을 수행한다. 종교단체의 자율권 보장의 필요성은 지교회뿐만 아니라 지교회 상급단체인 교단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므로 양 종교단체의 종교적 자율권은 일정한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다. 즉 교단이 각 지교회 자율권을 제한 없이 인정하면 해당 교단의 고유한 특성과 교단 내에서 종교적 질서 유지라는 교단의 존립 목적 달성하는 것이 곤란하게 된다. 이래서 결국 그 총회재판국의 판결에 대해서 국가법원은 개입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교단의 목사 자격에 정하는 최종적인 권한은 국가법원이 아니라 그 교단의 최고재판인 총회재판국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판결을 가지고 지금 사랑의교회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런 절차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동서울노의 이 위목사 결의가 만일 목사 자격이 없는 사람을 결의했다면 이것을 다툴 수 있는 것은 국가법원이 아니고 교단 내 상급 7위 기관인 총회 재판국에다 이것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총회 재판국을 거치지 않고 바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면 법원은 이 소송을 각하해야 됩니다. 왜? 이거는 법원이 월권이기 때문에. 근데 사랑의교회 사건에서는 우선 이것이 없었다는 게 저는 이 판결이 갖고 있는 첫 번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국가법원이 교회의 결정, 다시 말하면 동서울노회 위임목사 결의가 이게 잘못된 것이다 하고 뒤집으려면 그 동서울노회 이 판단이 누가 봐도 수긍할 수 없는 이런 중대한 위반이 있어야 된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사랑의교회 담임 목사의 자격 여부에 대해서 과연 그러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법은 상식입니다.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유명한 법학자가 한 말이죠. 법은 상식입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자, 미국에서 이미 십수년간 목사직을 수행하셨고 또 그것이 성공적으로 평가돼서 한국을 대표하는 이 교회에 지금 청빙 받아가지고 청빙 승인에서도 아무런 문제 없었고 또 그 절차상에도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대법원의 얘기대로 이분이 목사 자격이 없는 신규 목사로서 과연 편입을 한 것인가? 대법원 이렇게 판단하고 있죠. 그거는 누가 봐도 상식에 어긋나는 겁니다. 왜 그분이 그렇게 목사를 전공적으로 수행하신 분이 여기 오기 위해서 새로 신규 목사 자격 그걸 받았겠습니까? 왜냐하면 편목이라는 과정이 있고, 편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 목사로서 자격을 가지고 하신 분들이 단지 교단을 옮기면서 그 교단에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간단하게 이 교단에서 이렇게 교육을 해서 그 교단의 목사로 받아들인 절차가 있는데, 이 대법원은 그거 아니다. 그분은 신규 편입 과정을 밟은 것이다. 그래서 목사 안수를 새로 받아야 된다. 이래서 이 고등법원의 판결을 소위 파기하고 돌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이번 사건은 특정 목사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세속 가이사의 법정이 교회 가장 중요한 지위에 있는 목사의 자격을 지금 마음대로 재단하는 이런 시대가 옵니다. 지금 만일 이번 사건 같은 잣대를 대법원이 들이대고서 만일 우리 수많은 목사님들의 이 자격을 만일 검증에 들어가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사건을 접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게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우리 교회는 그러면 잘했느냐?
지금 뭐 저는 법을 하기 때문에 다니면서 이제 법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많은 목사님들이 법을 얘기하면 괜히 분쟁의 소지냐, 이 은혜지, 말씀이지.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이 성경에 계시해 놓은 이 바른 법이 있습니다. 그 법을 바탕으로 해서 많은 교단의 헌법들이 제정되고 이 법을 좀 알아야 되고 또 이 법을 정확하게 좀 만들어놔야 됩니다. 제가 좀 안타까운 것은 우리 합동교단의 헌법을 보니까 너무너무 허술해요. 이거 만일 마음 먹고 걸게 되면 거의 안 걸리는 교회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평온할 때, 교회가 은혜스러울 때 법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정말 시기가 위기 닥쳤을 때 이게 법이 그것을 방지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지금 권대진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이제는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건에 관한 한 할 것은 다 하셨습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거의 뒤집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시고 교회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왜 사랑의 주님이시기도 하지만 그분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1.1획도 그 말씀에 변동이 없는 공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관찰하시고 사람의 심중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분 앞에 우리가 겸손히 무릎 엎드리고 참 인간이 이제는 할 수 있는 단계는 지났다. 우리가 할 것은 공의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 남아있고, 그렇게 되면 뭐 홍해를 가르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랑의 교회가 너무 호화스럽다. 물론 그런 측면도 있지만 저는 대한민국의 국가 권력을 상징하는 대법원 앞에 하나님의 권력을 상징하는 교회가 당당하게 서 있는 것, 이거 참 은혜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주인이시기도 하지만 이 세상의 주인이시기도 합니다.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에 구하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하도록 합시다.